없는 용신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이런 거죠. 갑목이 축월에 태어났는데 신축으로 태어났다. 그러면 요거는 이제 잡기격이라고 했어요.
음,
진축설비어는 잡기다. 왜? 양 겨울하고 수와 목의 중간에 있으니까 잡기다. 양쪽에 기가 혼잡돼 있다 해서 잡기다. 이렇게 잡스럽다. 이렇게 해서 잡기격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건 뭐 잡기격이다 보다 보는 방법 똑같으니까 그거 따질 필요 없고, 축에서 재격에서 재에서 이게 재격이죠.
음,
재격이면 관재인식이니까 괜찮은 거야. 그죠? 관재인식, 관 다음에 재잖아. 그죠? 좋은 거잖아요.
네.
좋은데, 좋은 데서 재에서 뭘로 올라왔어? 관으로 올라왔죠?
음,
정관으로 올라왔어. 정관이 관재인식에서 좋은 거 다 졌네.
음,
음,
그릇이 어떻다는 얘기야? 크다란 얘기야. 그릇이 크다.
음,
이해되죠?
음,
그릇이 크다. 그릇을 보는 방법 중에 하나가 이런 방법인 거야. 그릇이 큰 거야, 이 사람은. 재관을 가졌으니까.
음,
재관이 용신이잖아. 그죠? 재관을 휘둘를 수 있고, 재관을 휘둘를 수 있고, 그것을 성사시킬 수 있는 도깨비 어머니를 가진 거잖아. 뭐가 제일 빛나고 제일 이 사람한테 좋은 부분이야? 재관이 좋잖아. 이해되죠? 예를 들어서 갑목이 5월에 태어났다. 상관격이야. 별로죠?
음, 음,
파격이잖아. 그릇이 작은 거야.
음,
근데 기토가 기해년생이다. 올라갔죠?
음,
자, 이게 병격이죠?
음.
음.
병격이 병격돼서 좋아졌어. 이 사람이 더 올라갔어, 내려갔어?
올라갔어요.
올라갔어. 그럼 이것은 병격돼가지고 그릇이 커진 거야. 이해되죠? 이 사람도 그릇이 커진 거야. 자, 이것은 그릇이 커진 거야, 작아진 거야?
아니, 작아진 거지.
크진 않아도 그래도 나아진 거야. 왜? 상관에서 식신으로 올라갔기
상관이 없어.
식신으로 음,
때문에. 흉에서 길로 올라갔기 때문에.
음.
이해돼요? 사람의 그릇입니다. 그게 격이 어떻게 올라갔느냐 보는 거예요.
수가 항상 걱정을 했는데 그게 괜찮네. 그러면.
그럼 잘 써.
나름대로 저
요리.
말을 잘하잖아. 애교스럽잖아. 잘하잖아.
음, 음,
말,
기토도 이 식신 기질 나온다 했잖아. 애교 짱이란 말이야. 사주가. 남자가 안 붙어서 그렇지. 애교 부릴 데가 없는 거야 이게.
예. 남자한테 얘기 안 부려요. 치사해서.
자, 이해되죠?
아, 예, 예.
자, 이게 상관이 이거 재격이 된 거니까 그래서 커진 거야.
내 사주 놓고 나니까 안 되겠어. 예.
근데 만약에 겸이 떴다.
알겠습니다. 칠사.
파격에서 몸격으로 성격됐죠.
예,
근데 토생금 때 보니까 얘가 뭐야? 흉이죠. 얘가 이렇게 가죠.
예.
그럼 성격이 다시 파격되는 거예요. 파격이 다. 돈만 벌면은 편관 칠사로 바뀌는 거야. 어렸을 때 아버지가 왼수고, 그죠? 결혼했더니 여자가 왼수고, 돈 벌었더니 관재 끼거나 돈 벌고 몸 아프고 흉격. 이때는 얘를 다스리는 글자가 있어야 되잖아. 그죠? 천간에 뭐가 떠야 최고야? 수나
화,
아,
화나 을목이 떠야 되는 거야.
음, 음,
이해되죠? 그러면 수, 화, 수, 목이 들어와 있다. 을목이 있다면 이걸 뭐라고 부르는 거야?
저기,
상신.
음,
음,
그죠?
음,
임수가 떴다라면 요것도 상신. 그 다음에 화는 여기서 올라갔으니까 이거는 용신.
음, 음,
정이 떴다. 그러면 정이 우선인가 기가 우선인가 먼저 봐야죠. 정이 우선이죠.
음,
그러면 상관 겸 재격이 되는 거야. 맞죠?
음,
음.
임수가 떴다고 보면 여기에 임수가 떴다. 아까 한 거 잘 기억해 보세요. 임수가 떴다. 임수는 오화에서 안 올라왔잖아. 그죠?
네, 안 올라.
그러면 재는 용신이잖아. 그러면 이게 재격이잖아. 그죠?
예.
음,
재가 겸했다. 겸자를 쓸 수가 없어. 용신이 아니니까.
음,
그럼 뭐로 쓰라 했어?
공,
봉을 쓰라 했죠. 봉을 쓰는데 인수가 이런 경우에는 재봉, 인격 이렇게 해도 되고 패자를 쓰는 거예요. 패. 찰패자.
음,
패찰할 때.
음, 음,
응. 재용, 패인.
음,
재겸 패인.
제,
패인. 이렇게 패자를 써요. 패자.
인수를 쓴다. 그럼 이게 무슨 신이 되는 거야 이때? 이제 상신이 되면서 재겸 폐인했다. 재폐인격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재폐인격. 인수를 찾다. 그래서 제일 이게 이제 용신이 되는 거죠. 토도 용신, 얘도 용신. 이렇게. 이런 사주가 어느 날 갑자기 얘가 죽는 글자, 얘가 죽는 글자, 무토가 온다든가 기토가 와도 안 되죠. 이거는 원명에서는 좋지만 운이 무성에 툭 치니까, 그죠? 안 되는 거야. 만약에 작년에 힘들었겠죠. 재작년, 작년.
네, 엄청 힘들었죠.
그럼 몇 년도부터 힘들었을까? 정년, 무, 기.
18년, 예.
이게 타격을 입은 연도가. 그럼 얘는 언제부터 풀려? 금년부터 풀리는 거야. 경자년. 그러니까 금색수 돌기 시작하니까 자가 와서 근지 있고, 그죠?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이렇게. 올해 오면은 관이 이제 살인상생하잖아. 그죠? 살인상생. 직업적으로, 명예적으로 올라가기 시작한다. 얘가 그 예를 들어서 뭐 저기 뭐야 행정고시를 계속 봤다. 그럼 계속 안 됐다. 계속 안 됐잖아. 그죠? 언제 된다고 하면 돼요? 올해 된다. 이렇게 가는 거예요.
선생님 올해.